양산 연기 소식은 국내에서 먼저 접했어요, 기사를. 대부분 다 어떤 내용이냐면 엔비디아 큰 악재 터져, 우리 서학개미 마음 졸여, 뭐 이런 기사가 많더라고요.
어, 네.
근데 나오자마자 미 현지에서 어떤 기사 나왔냐면 오히려 H100 있으니까 큰 문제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 잘 됐다, 차라리 H100을 더 팔아서 오히려 H100 재고를 떨구면 실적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 하는 기사가 나와서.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오늘은 장우석 대표님 모시고 또 엔비디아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정우성입니다.
네, AI 거품설이 요즘에 좀 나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죠?
그 거품을 얘기할 때는 일단은 주가가 실적 대비 못 가는 기업이 주가 많이 올라가서 거품이라는데, 엔비디아는 첫 번째 실적이 충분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원래 엔비디아의 그 최근 5년 평균, 10년 평균 PER이 평균이 40배였는데 지금 30배밖에 안 하는 실적을 보여주니까 절대 거품 아닌 걸로 보이고, 다만 거품일 수밖에 없어 보이는 그림이 뭐냐면 보고 있는 엔비디아가요. 엔비디아가 최근 3년 동안 주가 8배 올랐어요. 8배. 8배 올라가면 보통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네, 네.
올해만 최근 1년 동안만 2.5배 올랐으니까 2.5배 올라가고 만약에 3년 동안 5년 동안 뭐 8배 올라가면 많이 올라간 주식을 보면서 걱정하시는 정도가 거품을 느끼는 게 아닌가. 나머지는 거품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거품이라 하시는 분들의 다수는 다 주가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주장을 많이 하는데, 만약에 엔비디아를요, 주가를 지어버리고 같은 기간 똑같이 EPS 매출을 그림을 그리면 많은 분들이 보신 분들이 아마 적어도 이 기업에 대한 거품론을 얘기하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없이 그냥 주가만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고, 심지어 지금 보고 있는 최근 나왔던 거 UBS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실적을 오히려 올리는 그런 모습 나왔는데, 원래 실적 전망치가 이미 나온 실적이죠. 8월 28일 실적이 나오는데 그 매출이 원래 전망치가 286억입니다. 근데 그 UBS가 뭘 얼마나 올렸냐면 299억을 올렸고요.
어.
EPS가 원래 0.64였는데 0.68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아까 얘기한 거 매출과 EPS 감안하면 적어도 4 내지 6%가 올라간 건데, 그러면 실적이 더 좋아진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실적 발표 안 되고도 올리고 있는데 목표주가 150을 제시했죠. 그러면 적어도 제가 보기에 목표주가 150을 제시하는 기업이 현재 주가가 120인데 그걸 보고 거품이다? 하진 않겠죠. 아까 실적을 감안하지 않은 걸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건 거품이라기보다는 차트를 보고 하는 걱정이 아닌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최근에 주식을 좀 팔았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팔았죠. 한 300여만 주 팔았고 앞으로 팔 계획도 있으니까.
음,
왜냐면 그건 이미 보고하고 파는 겁니다. 그냥 파는 게 아니고 총 600만 주 팔고 있는 건데, 600만 주 팔지만 그 정도 숫자는 뭐 크게 주식에 영향이 없는 숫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이제 왜 파냐 하는 건데, 첫 번째 이유는, 첫 번째 그거는 대체로 내부자, 특히 CEO분들은 원래 주식을 팝니다.
어,
많이 팔았던 분은 아마 일론 머스크처럼 파신 분이 없겠죠. 그분은 지금까지 계속 팔았고, 한 3년 전부터 계속 팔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심지어 테슬라 주식을 팔 때 본인 외에 뭐 동생분들까지 회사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다 팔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판다라고 보시면 첫 번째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그 추정하건대 아마 젠슨 같은 회사에 올인하신 분이 팔았다 그러면 또 새로운 계획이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좀 팔아갖고 그냥 뭐 어디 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걱정, 근데 왜 이렇게 단순한 걱정을 왜 하고 있냐? 결국 이 팔았던 수량인데 지금 젠슨 황이 팔았던 역대급 매도였죠. 그걸 걱정하시는 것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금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그냥 계속 얘기하지만 CEO가 팔기를 원하지 않겠지만 원래 팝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걸로 보이니까 좀 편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리고 특히 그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한 이 젠슨을 사랑하는 정도는 굉장히 꽤 깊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걸 보여주고 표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미국 내에서 현재 보고 있는 일하기 좋은 직장 항상 1등, 2등이 엔비디아 꼽혀요, 엔비디아가. 왜냐면 급여가 좋고 워낙 직원들의 그 좀 배려가 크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직장이 좋은 직장 1, 2위 뽑혔다는 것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주식을 파니까 안 좋은 게 아니고 팔아서 또 좋은 데 쓴다고 생각하시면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가볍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이거 트렌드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대부분 다 팔거든요.
음.
예, 돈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젠슨황 지분이 어느 정도 됐는데 팔아가지고 얼마큼 떨어졌는지 혹시 자료가 있을까요?
지금 판 수량은 그 정도까지 같지 않은 조금 숫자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고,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CEO들은 스톡 옵션을 받기 때문에 올해 팔아 또 내년에 또 금방 또 들어와요.
네. 아, <laughs> 네.
들어오고, 젠슨 황은 이 회사 지분이 별로 없는 분으로 유명합니다. 한 2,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별로 없는 분이니까 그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아까 얘기했지만 일론 머스크처럼 뭔가 아주 큰 지분을 갖고 있는 분들이 걱정되는 거지, 젠슨 황 같은 분들은 그냥 조금 파는 정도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냥 넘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원래 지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군요, CEO가.
원래 많지 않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의아한 분이죠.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원래 지분이 있다가 그 앞서 많이 팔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예전에 엔비디아가 2020년 2000년 당시에, 앞으로 24년 전이었죠. 그 당시에 엔비디아 시총이 22억 달러였어요.
네.
22억 달러. 지금 대비하면 1000분의 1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뭔가 팔면서 본인 지금 팔아갖고 회사 발전에 좀 쓴 게 아닌가라고 보기 때문에 당시에는 많이 보유했다가 팔았기 때문에 그 정도 이해가 되지만, 지금은 워낙 비중이 줄어갖고 지금 크게 문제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한국의 그 엔비디아 젠슨황의 주식을 판 거를 나온 기사는 월간은 거의 없거든요. 그냥 팔았다 정도?
아,
근데 한국은 팔았으니까 뭔가 있는 게 아니냐, 이제 주가에 꼭지 온 걸 생각하는 게 아니냐 하는데 대부분 한국에 나왔던 매체에 추정치였지 실제 기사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네. 그러니까 매도한 분량이 뭐 이렇게 좀 미미한 수준이다. 이렇게 해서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수준으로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기사가 된 적도 없어요. 미국 미 현지에서는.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뭐 제가 어디 기사에서 보니까 젠슨황 처음에 엔비디아 초창기에 아까 말씀하셨던 2000년 초반에 돈이 엔비디아가 너무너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지분 팔아서 네, 그걸로 연구비로 많이 썼다고 들었습니다.
없었어요. 되게 없었어요. 예. 그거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지분이 되게 적은 것 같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좀 요즘에 들리는 또 뉴스 악재 중에 블랙웰의 설계 결함으로 양산 연기했다. 양산이 연기됐다는 악재 때문에 또 하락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어우, 네. 그 기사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매일 보거든요. 미국 기사를. 매일 보는데 양산 연기 소식은 국내에서 먼저 접했어요.
네.
기사를.
음,
그때 그 모든 매체가 기사 쓴 게 아마 한 20건 될걸요? 근데 대부분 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미국 엔비디아 큰 악재 터져. 그러면서 우리 서학개미, 휴일에 마음 졸여. 이런 기사가 많더라고요.
음, 네.
근데 양산하고 나서요. 양산 그 발표하고 나서 주가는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양산 연기 후에 사실 어떤 제품에 대한 결함 때문에 한 건데 쉽게 얘기하면 나오자마자 미 현지에서 어떤 기사 나왔냐면 양산하면 H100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죠. B200이죠. 블랙의 B200인데 B200 양산이 되면 H100을 쓰면 되는 거고 현재까지 H100의 그 수요가 아주 좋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글쎄 만약에 엔비디아가 H100이 없이 B200 양산 연기됐으면 문제가 크겠죠.
네.
클 건데 오히려 H100 있으니까 큰 문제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 일부 아이비들은 잘 됐다.
음,
차라리 H100을 더 팔아서 오히려 H100 재고를 떨구면 실제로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 하는 기사가 나와서 미현지에서 절대 문제가 안 됐던 기사였는데 국내 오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이제 큰일 났다라고 말씀한 게 많아갖고 그것도 아까 제가 보기에는 약간 그 뇌피셜을 쓴 기반을 쓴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한 UBS가 만약에 그게 문제 됐으면 그런 실적 상향을 못했겠죠. 근데 지금도 현재 이 시간에도 계속 지금 보게 되면 현재 보고 있는 대략 한 세네 개 아이비가 실적 발표 전에 목표 주가 올렸기 때문에 현재 보고 있는 양산 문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그거 H 만약에 블랙웰이 칩이 좀 안 팔리면 경쟁사에 대한 관점을 얘기하면 좋은데 지금 보고 있는 AMD, MI300X, 그다음에 또 물론 이제 인텔은 끝났지만 절대 수혜가 안 갔거든요. 잠깐 하루 정도 수혜 갔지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가 오히려 양산 연기 때문에 다른 게 정상이었다면 딴 데가 올라갔겠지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히려 H100을 더 견고하게 만든 게 아닌가 정도 파악이 돼갖고 저는 문제가 없다고 보는 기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네.
네.
그러면 양산 지연이 됐지만 뭐 신제품이 좀 늦어지더라도 기존 제품을 더 팔 수 있으니까 오히려 호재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고 물론 이제 블랙에 이렇게 B200이 전력을 또 떨어뜨리니까 되게 좋은 제품 맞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 제품이 없다고는 문제가 되는데 대체할 수 있는 충분히 제품이 있으니까, 그다음에 또 워낙 H100에 대한 평가가 좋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것이고, 한 4천만 하거든요, H100 칩이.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판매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굳이 실적에 대한 부분을 깎을 필요 있을까 해서 양산 연기에 따른 실적 여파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얘기한 대로 저는 오히려 더 의아한 거죠.
네.
아니 이렇게 엔비디아 칩에 대한 양산 연기됐는데 왜 수혜보는 기업이 없지? 그만큼 오히려 엔비디아의 독점을 더 견고한 게 아닌가라고 보기 때문에 딱 가볍게 봤고요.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오히려 나빴다고 기사를 국내 처음 봤으니까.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엔비디아 보유하신 분들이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거는 이제 블랙 먼데이라 칭하는 그 월요일 날 많이 판 게 아니었을까. 왜냐면 이제 무조건 파신 거. 왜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젠슨의 주식을 팔고 있고 양산 연기되면 그 고점 매수하신 분들은 두렵지 않겠습니까? 해서 조금 매체들이 기사 쓸 때 진짜 그 내용 그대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웠고, 엔비디아도 양산 연기 나온 다음에 또 금방 회사 관계자에 또 얘기했어요. 다시 또 칩을 다시 정상화시키게 노력하겠다 얘기했고, 아까 똑같이 얘기했듯이 다른 칩이 있기 때문에 문제 없다는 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빼가서 올렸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더 어렵게 한 게 아닌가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좀 공교롭게 검은 월요일하고 또 겹쳐져서 또, 네, 매도가 더 심해졌던 것도 있겠네요.
맞물린 거죠. 맞물린 거죠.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제 주변에도 크게 버신 분들이 많지만 이렇게 엔비디아만 가지고 가신 분들은 그게 아무래도 주가가 되게 많이 드셨어도 수익이 났어도 흔들리면 되게 많이 공포심이 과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항상 분산하는 게 그런 뜻이기 때문에 엔비디아만 가져가면 문제가 될 것 같고 하니까 조금씩 다른 종목도 사셔갖고 그것 좀 흐리는 게 좀 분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음.
예.
엔비디아 몰빵하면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좀 변동성이 좀 있는 주식이잖아요. 네.
지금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져 있고, 왜냐면 일단 흔들었기 때문에 원래는 가만히 있었던 주식 흔들다 보니까 매물이 나오는 거고, 지금도 주변에서 그냥 팔고 떠나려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익 나신 분들. 왜냐면 머리 아프니까. 보면 주가가 출렁임이 되게 심한 편이고, 불과 지난주에 저점이 97달러였거든요. 지금 120입니다.
네.
왔다 갔다 하는 게 폭이 얼마나 큽니까?
음.
그래서 그럴 때마다 문제 물량이 나오는 건데, 아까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제가 안타까운 것은 120에 사신 분들이 지금 갖고 있으면 그냥 오히려 수익이 났는데 불구하고 그때 파신 게 마음에 걸리고 주식은 그래서 실적을 보신 분들은 아마 버텼겠죠.
네.
근데 실적 안 보신 분들이 야, 큰일 났구나 싶어서 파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기사를 쓸 때는 그런 분들 가만히 쓰시면 어떨까라고 하는 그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또 악재 중에 하나가 애플이 큰 고객이 될 수 있었는데 구글 칩을 선택했다는 뉴스를 제가 봤거든요.
네. 네.
이게 어떤 내용일까요?
TPU. 저는 그냥 간단하게 보고 있는데 애플이 혹은 애플 비슷한 기업이 TPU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GPU 칩을 쓸 수도 있고 제가 보기에 보통 AI 트레이닝 위해서 쓰는 거니까.
네.
근데 그거는 그 기업에 갖고 있는 본인의 어떤 선택권이지 굳이 엔비디아 칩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이제 그 TPU가 그럼 많이 쓰고 있냐 전반적으로 아니거든요.
네.
아니고 그냥 애플이 선택해 쓰는 거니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많이 우려하시는데 저는 그냥 뭐 여러 가지 칩이 있고 만약에 AMD MI300X 칩을 쓰면 안 되는 겁니까? 쓸 수 있는 거죠. 인텔이 지금 안 되고 있지만 인텔의 가우디 쓰면 안 되는 겁니까? 쓸 수 있죠. 인텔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격대 맞고 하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가능한 문제고 오히려 지금 화웨이 쪽에서 새로운 칩이 만든다고 하고 있는데 기사 보실 걸로 보입니다. 지금 쓰고 있으면 만약에 또 마음에 들면 중국산 칩을 쓸 수도 있는 거죠. 그건 그 기업의 선택폭이기 때문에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중요한 것은요. AI 칩의 92%는 엔비디아 칩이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1%, 뭐 0.1% 쓰는 거는 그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저는 그건 문제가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그냥 그 기업의 선택이 아닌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AI 칩의 한 98%는 엔비디아로 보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 미국 현지의 90% 이상, 그 다음에 중국의 25% 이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미국, 중국의 다수는 엔비디아 칩이라는 건 누구도 부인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갖다 보여드리면 문제가 안 된다고 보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그 AMD가 그나마 경쟁사니까 엔비디아가 1,000억 달러 칩을 팔면 AMD가 40억 달러 돈을 번다는 게 이 숫자거든요. 비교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 자율성을 감안하면 그 정도 뭐 0.1% 수익, 저 뭐죠? 다른 거 팔린 거가 그리 문제가 되겠습니까? 예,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네. 그러니까 시장이 워낙 크고 독점적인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어서 큰 문제가 아니라고 보고 계신 거네요.
네. 아니죠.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자꾸 그 화웨이 양산되고 있는 AI 칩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희끼리 얘기지만 그 수율이라고 하는 반도체 칩에 대한 또 양호성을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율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
수율 들어가면 어려워지고 있죠. 지금 화웨이 칩에 대해서 소문 나오는 거 치게 되면은 AI 칩이 나오는데 수율이 20%랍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 100개 만들면 80개를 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그게 수율이 분량을 감안하면 그게 과연 훌륭한 칩이겠습니까? 네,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만.
엔비디아는 수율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
뭐 90% 이상 나오죠.
오.
물론 TSMC 쪽의 얘기지만 그건 업계 얘기니까요. 맞는 얘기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그 TSMC 적절한 그쪽의 영향이지만 지금 수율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지난번에 났지만 삼성전자도 보통 엔비디아가 합격 불합격을 매기지 않습니까?
네.
그걸 감안하면 엔비디아 칩을 지금 따라올 칩이 별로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우려를 하고 있지만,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좀 기우였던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엔비디아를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포트폴리오에 일부 편입하는 거는 좋은 타이밍일까요?
지금이요?
네.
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제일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이제 저한테 이제 이런 게 고점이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네.
만약에 이제 지난번처럼 급락했다 그러면 당연히 사는 게 맞는데 지금은 만약에 포트폴리오가 분산되신 분이라면 다 단서 다르다.
네, 네.
왜냐면 안 다르면 뭐 지금 막 1억씩 2억씩 사거든요, 엔비디아를. 그건 아니고 포트폴리오 분산되신 분이라고 적어도 종목수 10종목 되신 분은 10분의 1은 엔비디아 가져가는 전혀 문제가 안 되죠.
네. 음.
예, 다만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전 재산을 털어서 사는 거는 문제 되기 때문에 그거만 방지하면 전 지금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네. 그러니까 포트의 일부 비중을 편입한다. 내 전체 시드의 한 10% 정도는 충분히 투자해 볼 만하다.
예.
이렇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충분히 가능하죠.
네.
오히려 아까 얘기했지만 최근에 붐이 되고 있는 주식을 안 사는 게 더 이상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가지 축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비만 치료 혹은 AI인데 일라이릴리하고 엔비디아를 안 사면 뭐 그러면 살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정도 사는 건 문제가 없고 다만 아까 얘기한 대로 10종목 중에 한 종목이 일라이릴리는 괜찮다. 엔비디아 괜찮다는 걸 하기 때문에 그것만 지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투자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기대 수익일 텐데 엔비디아는 언제까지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일 것이고 얼마까지 올라갈지 이 부분이 정말 가장 궁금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한테 예, 책임 묻지 않겠다라고 감안하고, 예, 제 개인 생각을 좀, 예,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 모든 투자의 판단은 본인 몫입니다. 참고만 하시고.
말씀을 좀 드리면, 예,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EPS를 감안한, 생각하는 주가가 있는데, 적어도 EPS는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는 5달러까지 갈 것 같습니다.
네.
EPS는 주당 순이익이.
네.
거기다가 아까 얘기한 대로 multiple을 좀 더 금리가 빠진다고 감안하면 원래 30배 대 보여주고 있는 multiple을 40까지 올린다 감안하면 5 곱하기 40배, 200을 보는 게 제 관점입니다.
네.
심플하죠. 심플하죠.
네. 네.
여러 가지 그 뒷얘기는 제 뭐 시간상 얘기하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200이라고 하면 200을 생각하실 건데, 200, 정확히 200은 이제 다른 분 드셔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말씀드리면 알아서 한 근방에서 파시는 게 좋다라고 분석하시면 끝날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네. 그럼 기대 수익이 지금 현재 120달러라고 한다고 치면 기대 수익이 네, 네.
네. 지금 120이니까, 예.
최대 기대 수익이 한 80달러 정도 더 마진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 최대 네, 그 정도 보이는데
그렇죠. 80달러. 예, 80달러니까 얼추 upside가 한 40% 정도?
네.
예, 한 3, 40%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예.
네, 기한은 어느 정도로 그 정도 보고 계시는 건가요?
아, 기한은 저는 내년 여름 때까지 제가 보고 있는 이 칩에 대한 독점적인 그 지위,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H100, B200에 대한 판매 추이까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되게 중요한 관점이 엔비디아가 머리가 좋은 게요.
네. 음.
머리가 좋은 게 보통 그 GPU 칩을 장착을 시켜도 또 소프트웨어가 필요한데 현재 CUDA 소프트웨어가 엔비디아 칩과 호환이 되고 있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아마 아시겠지만 아마 아실 겁니다. 그 AI 칩을 다루는 분들은 대부분 다 CUDA 소프트웨어에다가 엔비디아 칩을 세트로 쓰고 있거든요. 그 CUDA 칩에다, CUDA 그 소프트웨어에다가 AMD 칩이 호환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소프트웨어까지 감안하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냥 독점 지위가 가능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200을 갈 거로 보인다는 게 제 주장이고 아마 간단히 좀 파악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독점적 지위가 손상됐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뭐 마켓 쉐어라던가 뭐.
알 수 있는 방법은 매체를 통한 기사밖에 없겠죠. 왜냐면 지금도 엔비디아를 얘기하면 엔비디아가 뭐야 물어보면 주식은 보유하지만 뭐 컴퓨터 만드는 기업 아니에요 하실 정도까지 굉장히 실제 저기 뭐죠? 그 지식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우리 개인분들, 서학개분들이 가장 빠르게 이해하려고 그러면 나오는 기사를 보시면 좋은데, 지난번 나왔던 인텔이 가우디 3 나온 다음에 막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그 가우디 3는 워낙 칩 비교 안 되지만 그때 나왔던 기사가 뭐냐면요. H100을 기준 삼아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미 엔비디아는 B200을 만들어서 걔 뛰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기사 접할 때 현재 기준이 뭐에 삼고 있는지라고 보시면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기사에 나올 겁니다. AMD 칩은 MI300 칩은 현재 지금 주로 기업 사는 게 아니고 약간 좀 뭔가 칩을 엔비디아 칩 못 구한 분들 한다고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서학계 분들은 매체에 대한 기사를 보시고 특히 미 현지 기사죠. 판단하기 좋을 것 같고 아마 그 기사에 나올 겁니다. 여러 가지 경쟁 상품을 제시해서 그래서 그걸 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이제 여러 가지 실적이 나온 다음에 보통 아이비가 전망치 내놓을 때 그때 적히겠죠. 이렇게 해서 현재 칩에 대한 경쟁이 치러지고 있다고 보시면 아마 서학계 분들도 대략적으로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어떤 기준으로 매도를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면 판다던가 아니면 뭐 업황이 안 좋아지다던가 아니면 뭐 경기 침체가 온다던가 뭘 기준으로 하고 매도를 하면 좋을까요?
이제는 뭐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죠.
네.
매출, 그 다음에 뭐 EPS, 그 다음에 ROE 같은 여러 가지 지표를 보시면 좋은데 그걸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HTS 나오거든요.
네.
미국 주식을 거래하는 HTS 가서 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꺾이면 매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아까 잠깐 대표님 말씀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본인의 목표 수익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만약에 장우석 말에 동의한다.
음.
그럼 나는 200까지 가겠다 하신 분들은 200이 오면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일부 팔겠다는 목표를 삼으시면 제일 편할 것 같고 아까 얘기했지만 매출하고 EPS, ROE 같은 지표를 보시는 거는 아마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목표 수익을 세우시는 게 가장 편한 거 아닌가 싶어서 그걸 강조드리고 요건 제 자랑인데 저희 홍보인데 미주미 라이브 오셔갖고 보시는 게 또 가장 또 접할 수 있는 소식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같이 보시면서 한번 대응해 보시죠.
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예.
미국 주식에 미치다 예, 방송을 꾸준히 보면 그런 거 할 때입니다 하고 다 알려주십니까?
네. 예, 저희가 얘기를 많이 하죠. 왜냐면 저희가 사실은 이제 그 팩트를 갖고 얘기하고 있는데 만약에요, 엔비디아 칩에 따른 경쟁이 심해지고 있고 만약에 좀 매출 준다든지 하면 저희가 먼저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마 지금 독점적인 지위도 아까 말씀했지만 90% 이상이 좀 흔들리면 그것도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걸 하면 아마 저희도 좀 팔아보자라고 하는 거고 저희는 뭐 사실은 뭐 애플이든 좋은 종목도 좀 나쁜 게 있으면 그대로 얘기하거든요. 그런 것도 아마 팔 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라고 얘기하죠, 저는.
음. 그럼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좋게 보고 계신 성장주는 일라이릴리랑 엔비디아, 요 정도 보면 될까요?
네. 저는 그렇게 그건 필수, must have 종목으로 얘기하고 있고 나머지는 뭐 각자 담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얘기한 대로 뭐 금리가 빠질 걸 감안해서 뭐 금융주 담는다든지 아니면 그 뭐 아직까지 대선 주자지만 트럼프 당선을 감안하면 인프라 관련주 혹은 뭐 산업자 관련주도 좋아 보이고요.
음, 음,
그다음에 또 전력 공급난을 감안하면 유틸리티 업종도 가능해 보이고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 각자 좋아하는 영역이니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종목 10종목 고르는 거 금방 될 겁니다. 그렇게 고르시면. 그래서 그렇게 포트 분산하시면서 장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네. 네. 고맙습니다.